안녕하세요. CDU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 원장 양동준.
김선희 이사입니다. 쌍수 레전드가 많은 곳. 우리는 흔히 쌍수가 잘된 자연스럽고 예쁜 눈을 보고 쌍수 레전드라고 하는데요. 결국 이 말은 눈성형을 잘하는 곳이라는 게 답입니다.
쌍수 레전드. 그런데 눈이 아무리 예쁘고 아름다워도 결국 이건 남의 눈이고 모양도 다 다릅니다. 내 눈은 과연 어떤 쌍꺼풀 라인이 잘 어울릴지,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수술 방법은 무엇인지, 쌍꺼풀 수술 하기 전엔 꼭 알아야 할 예쁜 쌍꺼풀 만드는 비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쌍꺼풀 수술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나요?
쌍꺼풀 수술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절개냐 비절개냐. 이미 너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절개법은 라인을 정한 뒤에 눈꺼풀 선을 따라 절개한 후 눈꺼풀에 존재하는 남는 피부, 근육, 지방 등 여러가지 조직을 적당량 절제하고 조정해서 쌍꺼풀 라인을 만드는데요. 눈매 교정, 지방 제거, 처진 살 제거와 같은 추가적인 수술을 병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절개법은 눈꺼풀에 작은 구멍을 뚫고 가늘고 투명한 실을 이용해 쌍꺼풀 만드는 수술 방법입니다. 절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붓기가 적고 회복이 빠르고 흉터가 없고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 수 있지만, 실의 힘을 이용해 라인을 만드는 매몰법은 수술의 방법에 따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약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원장님, 또 많이 물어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떤 라인으로 할 것인가를 많이 물어보세요. 라인의 종류를 알려주세요.
라인은 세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인라인, 아웃라인, 인아웃라인. 그걸 좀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인라인, 아웃라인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것은 쌍꺼풀의 안쪽 시작점이 어디에서 시작하느냐, 그걸로 구분하는 건데요. 쌍꺼풀 라인이 뒤에서 앞으로 가면서 점점점 작아지다 안쪽으로 쏙 들어가는 그런 라인을 우리가 인라인이라 하고, 아웃라인은 쌍꺼풀 안쪽 시작점이 바깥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속눈썹 라인과 평행하게 진행하는 그런 라인을 아웃라인이라고 하는데요. 일반적인 서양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쌍꺼풀 라인이 아웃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인아웃 라인은 인라인, 아웃라인 그 중간에 위치한 라인인가요?
위치라기보다는 두 라인의 믹스한 라인이라고 하는 게 더 적합합니다. 쌍꺼풀의 앞쪽 라인이 닫을 듯 말 듯 끝까지 이어지는 라인을 인아웃이라고 하는데요. 인아웃 라인의 경우는 같은 사이즈의 눈일 때는 가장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그렇다면 각 쌍꺼풀 라인에 대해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먼저 인라인은 어떤 분들이 선호하는 쌍꺼풀 라인인가요?
인라인은 청순해 보이고 동양적이고 대체로 자연스러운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쌍꺼풀 라인이에요. 그래서 인라인 쌍꺼풀이 어울리는 분들은 이목구비가 너무 화려하지 않고 청순한 느낌이 있는 분들, 오목조목하게 생긴 분들에게 잘 어울릴 수 있어요.
인라인 인라인 쌍꺼풀 대표적인 연예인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여자 아이돌 다이아 채연입니다. 대표적으로 자연스럽고 청순한 분위기와 눈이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인라인을 갖고 계신 연예인 분인데요. 채연 씨의 얼굴형은 전체적으로 선이 아주 굵은 느낌이 아니고 눈의 위치가 상대적으로 약간 들어가 있고 이마 쪽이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신비롭고 청순한 얼굴에 맞는 아주 예쁜 쌍꺼풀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아웃라인은 어떤 분들이 선호하는 쌍꺼풀 라인인가요?
아웃라인은 주로 서양인들에게서 많이 볼 수 있는 쌍꺼풀인데요. 동양인 중에서도 돌출형의 큰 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웃라인이 잘 어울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웃라인 쌍꺼풀은 일반적으로 선이 좀 굵고 대체로 화려한 느낌의 얼굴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잘 어울리죠. 연예인 중에서는 아이돌 전소미 씨, 트와이스 지효 씨, 이 두 분은 전체적으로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화려한 느낌의 얼굴을 가지고 계시고 눈이 약간 돌출형에 몽고주름도 없어서 시원하게 트인 눈으로 보이죠. 그래서 아웃라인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아웃라인은 어떤 분들이 선호하는 쌍꺼풀 라인인가요?
인라인의 자연스러운 인상과 아웃라인의 시원시원한 느낌을 같이 갖추고 있는 동양인 맞춤형 쌍꺼풀이라고 할 수 있어요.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라인이기도 하고요. 인아웃 라인을 가지고 계신 연예인은 대표적으로 레드벨벳의 아이린 씨, 이태원 클라스의 권나라 씨입니다. 이분들의 눈을 자세히 보면 쌍꺼풀 라인이 안쪽까지 닫을 듯 말 듯 계속 이어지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사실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사진을 가지고 오셔서 보여주는 눈이 아이린 씨 눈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아이린 씨나 권나라 씨 같은 인아웃 라인이 요즘 제일 선호하시는 핫한 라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붓기와 출근은 언제쯤 가능한가요?
매몰법의 경우는 2, 3주면 거의 많이 빠지고요. 절개법의 경우에는 2, 3주 정도 지나면 약 7, 80%의 붓기가 빠지고 2, 3개월에 걸쳐서 천천히 자연스러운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절개와 비절개 회복기간 차이가 상당하다고 느끼고 있는데요. 실제로 잘된 절개법은 매몰법에 비해서 회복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가장 예쁜 쌍꺼풀을 갖는 비결이 있을까요?
본인 얼굴의 형태와 눈의 모양과 가장 잘 어울릴 때 제일 예쁜 쌍꺼풀인 것 같습니다. 눈에 맞지 않게 쌍꺼풀을 하게 되면 흉터가 없더라도 흔히 말하는 티가 많이 나는 쌍꺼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무엇보다 자기 눈에 맞는 본인이 원하는 라인을 참고해서 여러 라인을 잡아보고 본인뿐만 아니라 같이 오신 지인분 등 여럿이서 함께 같이 봤을 때 가장 예쁘다고 생각되는 라인으로 결정을 하는 것이 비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라인을 본인이 결정하시기보다는 성형외과 전문의와 자세하게 상담을 하시고 자신의 눈에 맞는 쌍꺼풀을 찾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CDU 청담유 성형외과 피부과 원장 양동준
김선희 이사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쌍꺼풀 수술을 같이 하고 싶어하는 커플에 있는 올림근의 힘이 약
간혹 끼었다 이렇게
아니고 이렇게 떠지면 이렇게 뜨기도 하고요. 쌍꺼풀 오케이. <laughs>